안녕하십니까. 솔직한 후기만 올리는 솔직남입니다. 오늘도 제가 피자마 오일을 한번 발라보려고요. 며칠 동안 발랐는데 이제 머리가 빠지는 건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예, 빠지는 건 좋아졌고 이렇게 솜털 같은 게 올라오는데 원래는 이까지도 엄청 빠졌었거든요. 이 중간도 많이 텅텅 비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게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에는 음, 이제 이쪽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단 피자마 오일을, 피마자 오일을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피마자 오일을 이렇게 머리에 뿌려줍니다. 이 정도로 뿌려주고 피마자 오일 음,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게 머리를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이 텅텅 빈 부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솜털이 좀, 여기가 원래 여기도 엄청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솜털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한 지금 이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바르기 시작한 지. 거기도 원래 하나도 없었거든요, 머리가. 이 중간에도 많이 빠져 있었는데 제가 사진을 올리는 법을 몰라갖고 옛날 사진을 올리고 싶은데 올려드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초짜라 가지고. 예, 이렇게 바르고 이제 랩을 씌우려고요. 이렇게 랩을 씌우고 바로 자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이제 이 주, 삼 주 이렇게 후기를 남겨드릴게요. 예. 머리가 뭐 그렇게 쉽게 한 번에 나진 않겠죠. 저는 맥주 효모도 먹고 있고, 예, 맥주 효모도 먹고 있고, 이렇게 피자마 오일, 피마자 오일도 하고, 예, 이렇게 발라, 골고루 발라주고, 저는 이렇게 다, 다 바르진 않고 이렇게 빠진 곳, 좀 비어 보이는 곳만 발라요, 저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랩을 씌울게요. 예, 저는 이렇게 랩을 씌우고, 랩을 씌우고 자요. <laughs> 예, 일단 제가 이렇게 하고 또 다음 주에 한번 와서 어느 정도 머리가 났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